대불호텔은 1883년에 인천이 개항되면서 지어진 2층 목조 건물로 시작을 했었습니다. 처음에 서양식 호텔이었기 때문에 서양인들이 인천으로 넘어오면서 잠잘 곳이 없었던 이제 외국인들이 주로 이용을 했었는데요. 소문이 대불호텔 같은 경우에는 여기 1888년에 지어진 건물이고요. 지금 전시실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여기는 2018년에 개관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영어로 접대를 해주는 내용들이 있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호텔 중에 하나였는데요. 객실이 11개밖에 되지는 않았지만 주변 호텔보다도 가격이 비싼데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이 선호하는 호텔이었습니다. 이렇게 번성했었던 호텔임에도 불구하고 1900년에 이제 인천의 경인철도가 서울까지 이어지면서 점차 호텔업이 쇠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외국이나 다른 지방에서 올라오는 이제 이런 분들이 더 이상 인천에서 머무를 필요가 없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서울에 가서 묵는 일들이 점점 잦아졌어요. 그래서 인천에 있는 호텔들은 대불호텔을 포함해서 여기 일본인들이 운영했었던 여관이나 이런 곳들도 점차 쇠락을 하기 시작했고요. 영업이 점차 이제 끝나기 시작했습니다.
개항장에 오시면 한국 최초로 커피를 판매했던 대불호텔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